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원헌드레드 시브즈와 프나틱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야, 나오는 상황에서도 결국 뭐 팬들을 바라봐주면서 좀 여유를 부려주고 있고요.
네, Asuna와 Chronicle이 가장 먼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야, 진짜 크라이오 입장에서는 진짜 보여주고 싶을 것 같아요.
야, 더크와 크라이오입니다.
예, 이미 여론이 좀 아쉽다라는 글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아,
어어어어?
아, 시작됐네요. 아, 이거요,
야, 여기
<laughs>
이거.
브라질이라 이거예요?
아, 보스터가
예,
예.
이런 게 진짜
예.
예.
강심장이라는 거예요.
<laughs>
지난번에는 축구공 하나 했는데 그 위에 공을 하나 더 올려왔으니까 승리 추가될 때마다 공이 하나 추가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등장할 때 팬들한테 뭐 굿즈 같은 걸 나눠주는 모습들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런 세레머니 자체는 굉장히 화려한 팀입니다, 프나틱.
네, 여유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거에 또 말리면 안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진짜 지난번 영 대 사에서 작전 타임 이후에 분위기를 바꿨던 미니 감독, 미니 코치의 또 어떤 역량도 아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백티가 이길지 프나틱이 이길지 궁금하네요. 근데 프나틱이 요즘엔 워낙에 좋은 플레이들이 많이 보여줘가지고,
네. 네, 일단 에이전트 픽까지 함께 보시죠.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어.
프나틱이 프랙처를 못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일, 이 경기 다 제가 봤을 때는 양 팀 다 자신 있는 매치예요.
어, 사이퍼랑 킬조이의 좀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브리치로 하나 끊어먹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낚이지는 않았습니다.
네. 근데 저는 프나틱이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시작부터 지금 자리까지 다 계산된 거.
하나 걸렸고요.
와우!
야, 이걸 이 상황에서 잡아냅니다, 더크.
오, 한번 바로 끊었어요.
근데 이거는 이미 이미 백티가 예, 백티가 어려운 게
우클릭.
우클릭.
어, 자 그래도 근데 중요한 건 소이탄과 여진.
와.
견제가 많아요.
예, 근데 이게
예.
어, 살짝 팔 보입니다. 아, 이 더크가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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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
지어.
Asuna가 세 명째 잡아냈지만 레오가 끝냅니다.
지금 이제 백업 가는 병력을 이거 낚아먹을 수 있는 여기서요.
예. 좀, 아, 근데 이게 스파이크 떨어졌거든요?
아, 뭔데?
보스터가 잡혔습니다.
예.
궤돌격도 일단 이번 라운드에선 사용할 수가 없겠습니다. 하지만 뱅도 잡아내면서 아, Asuna도 일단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을 연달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벤티탄?
결국에 뭐 Alfajer가 먼저 모습을 보여주면서 갑자기 덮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턴이 꼬였죠?
아, 근데 예, 근데 크라이오가 너무 큰 거 한 게 방금 크라이오가 졌으면
네.
한 번 더! 오!
와, 레오!
아, 레오가 둘을 데려갑니다.
이 정도면 프나틱이 기분이 안 나빠요.
에임 싸움을 좀 보여줄 수 있긴 하거든요.
와,
바로 찍어요.
와! 이거 진짜!
야, 진짜!
궤돌격 바로 찍어버립니다.
우와!
보스터.
야, 경이롭습니다.
우와!
크라이오가 잘렸습니다.
예. 연결 라인 누가 나오면 바로 퇴근한다.
와, 프나틱.
와, 이게 심지어 하나만 갔지 둘이도 갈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맞습니다. 그래도 Asuna가 아래쪽에
그래서 근데 줄쪽의 견제 좀 늦었고요.
아.
Chronicle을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 때문에 Chronicle의 저 진짜 이선 백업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와,
지금도 너무나 중요한 킬을 만들어내면서요. stellar가 뒤에서 스파이크 드랍 이 대 일.
심지어 위치 고정됐고요. 오,
스파이크는 떨어뜨려 놨습니다.
와, 근데 묶이자마자 예, 어?
대단하네요. 근데 두 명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많이 긁혀서 팔밖에 남아있지
이거
네.
않습니다.
보스터가 설마 위치도 아는데.
스치면 아,
그래서 아,
예.
그쵸. 이 정도는 더크가 조금씩 나가면서 아순,
에,
아!
어, 타이밍 타이밍!
아,
눈 멀었고 못 나왔죠.
그리고
데뷔장식!
데미장치!
데뷔장식!
데미장식! 와, 그리고 뒤쪽에서 레오가 끊었어요.
아, 이거 교환.
근데 페이트탄과 지금 스킬 교환에 갔는데 크라이오가 일단은 구속이 됐거든요.
네.
발 묶였고요.
연달아 일어나고 있습니다만 뱅을 레오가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와,
근데 이게 제일 컸어요. 사실 레오가 뱅을 이긴 거.
와, 심지어 에, 이거 발소리 들어가지고 또 뒤봤어요.
제가 보기에 이거 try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 아, 근데 이거는 크라이오 입장에서 알 수가 없었던 게 이미 돌리고도 남은 시간, 왜냐면 십오 초였어요.
아우포
그래서 한번 가보나요?
먹을 수 있을까요?
예.
예, 먹기 힘들죠.
아마 프나틱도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예.
아,
Chronicle이 결국에
자, 이거를
그쵸. 사는 것보다 어쨌든 데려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빼지 않았죠.
야, 와, 뱅!
오!
아니 저걸 잡았어요?
중요한 킬을 냈습니다. 하지만 보스터가 빠르게 마무리 지으면서요.
네.
아니 지금 거기 저게 스킬 값이 얼마나 들어갔는데.
크라이오 데뷔장식!
그러면서 지진강타 쓰면서 데미장식
아, 크라이오가
아우, 이건 시야가 시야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는 상태.
살짝 시야 안 보여서
일단 쐈습니다만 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아, 이거 뭔가 크라이오가 요즘 잘 안 풀려요.
이 위에서 알파예르
알파이어를
이거 상대가 잘한 거고 잘하네요.
와,
아, 프나틱이 그러니까 단단해요.
강합니다.
물론 지금 연막샷인 것 같긴 한데 뱅이 오, 오늘 아까 전에 고립됐던 일 킬 말고 지금 일 킬 다 주고 있거든요.
어? 네.
근데 뱅이 원래 해줘야 되는 팀인데.
아, 진짜 방금 타이밍 놓쳤고요. 와,
아, 이마저도 보스터가 또 스텔라까지 끊어냅니다.
에.
와, 크라이오가 이기긴 이겼는데 체력이 없어요.
예.
이게 다 털었었던 라운드였는데
네, 이마저도
아, 이것도 또 떨.
너무 깔끔하게 아 이거
보스터가
아니 이것도
이거
이마저도 보스터가
A 다리가 칼 맞아요.
A 다리까지 안 맞아요?
사각이에요.
칼,
와, 보스터가 세
아,
와,
명째입니다.
이거 아직 상, 상대가 완벽하게 지금 속은 게
그쵸.
맞아요.
아니라 어어어.
아, 네, 들어오는 거 예, Asuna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끝나고 사 초 뒤에 어? 보스터? 그래도 교환? 애매하다 싶으면 돌리는 선택을 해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냥 힘으로 들어갔어요.
아, 근데 이번 라운드 지면은 이거 거의 또 두 점짜리 라운드라. 아, 스킬 대박!
그래서 와!
매치는 족족 두 개의 라운드를 내줄, 수, 내줄 수밖에 없는
예, 눈 먹어.
그리고 이거 뒤쪽에서 나옵니다.
자금입니다. 아, 뒤잡혀요!
예.
뒤잡힙니다.
와.
레오가 마무리.
상대 섬광은 우리가 뒤집어 썼고.
아이스박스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요?
그렇죠. 심지어 상대방 전진이 이게 둘에서 셋이다라는 콜이 듣자마자 지금 사이트 안으로 너무 잘 들어갔는데 이거 들어갈 때마다 또 스킬 쓰면서 가야 됩니다. 오히려.
알파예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알파예르가 기다리고
와!
더!
있어요.
아니!
와, 그러면서 와!
아니 잠깐만요. 이거 보스터가 그리는 대로 다 돼요.
소리가 다르죠.
예, <laughs> 그쵸.
어. 예. 아, 뭐라고요?
<laughs> 예.
예, 영역이. 예.
<laughs>
너도 막 살기로 했구나.
아, 너무
예.
어, 그래요.
<laughs> 와, 그래서 결국에 이것도 세이브 안 되면서 잡아 먹을 수밖에 없고요. 그냥 폭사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뱅이 안 잡혀야 되거든요. 이거 막으려면 뱅이 살아야 돼요. 그냥 빼야 돼요. 왜냐면
오래 버텨야 됩니다.
더크 데뷔 장식.
그래서 아, 봤어요 이걸
아, 이건 스텔라가 빠질
아이고,
또.
수가 없었고요.
그러니까 줄 땐 확실히 줘야 되는데 계속 떼워서 막으려고 하다가 백업 없이.
와,
왜냐면 지금 아이고 아니 이제 백티도 궁극기 많았거든요.
와.
네, 아, 백마저 무너집니다.
결국 사이트 안쪽에서 너무 허무하게 물러나게 되면 그걸 채우는 게 힘들다 보니까
아!
이거 데뷔 장식 쏘기도 전에 갑니다.
야,
예, 멘, 크라이오 멘트 외우다가 추락했어요.
크라이오.
에, 아니 뭐 칼 들고 지금 예, 보스터가 약간 세레머니한 느낌이죠?
아, 삼 대 일.
어떻게 할 건데 너네 이거 마지막인데 어떻게 할 건데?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아,
백티가 십일 대 일입니다.
근데 이 계단에서 봤다는 얘기는 돌린 걸 걸린 거라 지금 이제 그 스텔라의 오도 입장에서는 다시 가기 다시 가야 되는 어 예.
와, 그러니까 섬광 준비했다가
예.
아, 타이밍 보세요, 레오.
아니 이거 뭐 보고 있나요 지금?
피해망상.
그러면서 이거
난전입니다.
예.
데려가야 돼요, 데려가야 돼요.
난전이지만 레오가 두 명째 끊어냅니다.
아, 근데 피해망상 때문에 더 세게 못 때린 건 아쉽고 뒤에 더크 와요!
근데 뒤쪽에 레이즈!
알파예르
이야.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이거.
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크라이오 일단은 아, 어렵네요.
근데 이걸 나가야 되는데 이게 브림 연막이다 보니까 더 안 보이고 긁고 있어요 심지어.
알고 있죠? 알고 있어요. 와, 레오 알파예르 십이 대 일.
와. 어, 탑 쪽에 칼 던졌는데 지금 안 찍혔습니다.
예, 이거 설치.
기다리고 있거든요.
설치도 못했어가지고
스텔라 갈 뻔했습니다.
예.
스팅어 경갑이에요.
아, 갔네요.
아이고!
더크가 결국 끝냅니다.
심지어 와, 그러면서 옆에서 어쨌든
아! 크라이오 뭐하나요?
아, 예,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잡히고 있는 모습이었고 그래도
지금 이 와중에
급해서 그래요. 천하의 크라이오가 급합니다.
어, 고립됐어요.
이거 스파이크의 위치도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와,
알파예르가 마무리 지으면서요. 이게 말이 되는 스코어인가요? 십삼 대 일입니다. 와, 레오가 십팔 킬에 삼 데스밖에 하지 않았고요.
야, 레오 너무 좋은 선수예요.
게다가 영양가 있는 킬을 굉장히 많이 해줬습니다.
예. 그리고 크로니클이 진짜 브리치를 잘하는 게 제가 보기에 커요. 이게 은근히 브리치가 되게 뭔가 단순한 구조 같지만 타이밍과 바로 반응하기가 저게 은근히 어려운 요원인데
음,
네.
크로니
일단 에이전트 픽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네. 자, 역시나 아박은 이제 제트가 나와야 되죠. 그리고 세이지 고정에다가 킬조이 소바. 그러니까 무난한 조합이에요.
그렇죠.
여기서 보면 이제 오멘과 바이퍼를 같이 넣었어요. B는 retake 할 생각이에요.
네, 크라이오.
어, 그래서 에임 싸움에서 예,
어, 크라이오가 좀 이런 거 해줘야죠.
그렇죠. 터져줘야죠. 그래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까지.
네, 설치
어?
와, 와!
못하게 어 찍어 잡았어요 지금.
아니, 보스터가 이걸?
예. 반응을 너무 빨리 해가지고
와, 보스터!
Asuna의 뱅까지 잡습니다.
와,
보스터.
와우, 와우!
아, 정말 중요한 킬 했습니다.
해체하는 거, 예.
게다가 더크가 쉐리프예요. 더크를 견뎌내야 돼요. 더크 크게 돕니다. 그렇죠, 더크.
그래서 연막 깎았었는데 오래 버텨줘야 되거든요. 저기서 더크가.
아, 일단 크라이오가 합류를 하긴 했습니다.
아,
세 명을 끊어내는데 성공했지만 와, 보스터가 이걸 가져오네요.
아. 네, 어쨌든 일자로 그어주면서 서로 간에 들어오기 좀 껄끄러운 위치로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일단 설치까지는 됐습니다.
일단 장벽으로 스크린 룸에서 어우!
오!
잡아내질 못한 게 살짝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긁었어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면서
와!
크라이오!
줄 타면서 긁고 내려왔어요.
아하!
와!
로프 타면서 잡아댑니다. 아, 일단 그래도 킬을 만들어내긴 냈는데 아,
네. 아, 근데
아, 말리고 싶어요.
이거 어떡하나요? 전반전 터져요.
좀 아, 이미 이게 해체 사운드는 들어갔었고 이게 마샬
와!
킬은
<laughs>
입장에서도 안 되죠.
아 킬은 잘했지만 라운드를 가져오질 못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크라이오가 한번 주방 쪽부터 파보나요?
네, 근데 이거 어차피 알람봇 반응하고 알파에르가 크게만 무리하면 돼요.
그쵸?
네,
아, 이렇게 무리하면 가는 거고.
오.
알페를 뚫어냈습니다. 자, 그런 사이 보스터
예.
근데 아래쪽에서 아,
도착.
살림꾼이에요.
뒤보다가
예. 알파에르가 흘린 거 내가 치운다.
결국에 일 선이 무너졌을 때 이 선에서 대비하고자 하는 포지션을 잡고 있다 보니까 프나틱이 결국 허용해주지 않았죠.
아.
네, 그리고 더큐의 오퍼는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할 필요가 없는 게.
어쨌든 오퍼!
아, 예.
칼날 폭풍!
오! 오퍼 뒤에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아,
아!
야, Chronicle.
Chronicle 이겨내는군요. 결국에 세
야, Chronicle!
이야!
명째 트리플 킬입니다.
위기일 때 더 불타오르는 남자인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안 됐지만 가능성을 예상하고 미니게임을 건드려 보는 거, 이런 거 다 좋은 플레이.
그리고 설마 이거를 잡는다면
아, 이런 아우!
아,
이야!
마샬 다운. 스파이크의 위치는 여전히 A 사이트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래쪽에 Chronicle 길 돌아 들어오는 인원들도 여차하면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젠 돌리기에 늦다 보니까 결국에 강제로 들어가죠.
자, 카운, 카운터 정찰용 화살! 카운터!
와!
Chronicle!
이거는, 이거는 레오의 센스!
네.
잘해요.
그냥 들어올 타이밍 맞춰가지고 깔끔하게 좀 넣어주다 보니까
네, 셰리프로 킬을 꽤
와, 근데 지금, 예.
두 명 잡혔고요.
만들어냈죠?
예.
어려운 건 맞지만 Asuna가 너무 잘했어요, 방금은.
이거 구석으로 몰고 있습니다. 지금 프나틱이요.
예.
알파이로 도착!
와!
둘입니다!
점프하면서
둘입니다! 더크도 셰리프로 끝내버립니다. 오 대 영.
네.
구덩이 retake 할까봐 사냥꾼의 분노 일찍 빠지면 안 되거든요. 봉쇄.
네, 봉쇄 쓰면서 이제 들어옵니다.
이러면 사냥꾼의 분노로 봉쇄 빠지고,
서로 간에 해주고 있고
자, 서로 맞교환.
그래도 Asuna가
네, 보스터까지 데려가긴 했습니다.
예.
이 대 삼입니다.
어, 이번에 좋아요, 진짜로.
이거 끝자락에
이미 설치도 끝난 상태입니다.
레오.
걸렸어요.
예.
<laughs>
네, 정말 친구가 더크라서 상대가 어!
일단 아, 어우!
오! 그래도 최대한 잡아보겠다라는 생각이었죠?
예.
야,
오도 입장에서 이런 용기가 어디서 나오는 건지 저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음.
이거 정수리 깨져요!
아, 이거 드론 뿌릴 때 잘 봐줘야 돼요.
이거!
더크가 잡아내면서 살아나옵니다.
살아나오면 또 이거 와.
아, 이거 저기 먹혔다 생각을 안 했나?
아, 힘이 쫙 빠지죠, 이러면.
이게, 아, 이거는
그나마 부활. 사냥꾼의 분노!
아, 예, 왜 살렸니?
그러면서 바로 응징. 네. 아, 심지어 이게 뭐 올빼미 드론을 사용한 상황이다 보니까 들어갈 때 이제
예.
이번에도 벽 치면서 일단은
아,
아우 센스 플레이.
좋았어요.
이거는 좋았어요. 알람봇 반응.
이러면 Derrek도 빠져있는 거 알고 그 사이에 스텔라를 잡으러 들어오겠죠. 예, 이런 식으로 Asuna랑 스텔라를 지우는 판단하고 한 명쯤만 보면 되죠.
하지만
예.
맞습니다. 자, 더크가 기다리고 있었고요. 스텔라 혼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위에서 찍어 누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해체하는 것도 봐줘야 돼요.
아, 혼자 혼자.
아!
와, 이마저도 Alfajer!
와, 이걸 또!
멘탈 깨집니다.
와, 어떻게 잡나요 이걸?
와!
멘탈 깨져요.
이...
이렇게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보면 영역을 다 먹혔어요.
응.
메인 나와서 시작점 미드 둘이 다 먹었으니까 얘네가 있을 곳은 여기밖에 없다.
그러면서 칼폭으로
와.
예.
데려갑니다.
아니, 심지어 뒤에 못 나오게 벽으로 세워놓다 보니까 결국 여기 가야 되거든요?
킬까지 만듭니다. 더크. 네. 아, 여기에 구덩이
아니 뭐
아, 처참해요.
무너집니다. 백티 무너져요.
그래서 어쨌든 울며 겨자 먹기로 가는데
아, 프나틱 틈이 보이질 않습니다. 보스터마저.
와,
이게
그리고 더크가 두 명째 잡아냅니다.
왜 오늘
이번 라운드도 좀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뭐 궁극기를 한 명이라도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봐야겠네요.
네. 아, 시부지 어떡하나요?
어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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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또 마샬로 싸워야 돼요. 또 마샬로 싸워야 돼요.
이거 안 돼요.
양각이.
위아래! 크라이오 데려갑니다.
어,
더크.
근데 지금 프나틱의 매 라운드 동일하게 하는 저 트리플 전 트리플 전진에 백티가 이번에 발끈한 거예요.
한 번 더. 오.
야, 트리플 전진 때문에 백티가 아무것도 안 됩니다. 왜 광고 들어오셨어요? 예, 아 나오는 거,
아, 요즘 샤잠 많이
<laughs>
예, 어,
나와요.
에 그렇습니다.
저, 예, 아, 내드릴 수 있죠. 예, 뭐 여러분들 위해서라면,
<laughs> 아, 네, 스파이크 드랍
게다가 아,
예, 내드리죠.
화력이 안 돼요.
예,
뭐 안 됩니다. 이거 헤드 바로 맞춰야 되는데 그것 맞춰도 안 되고요.
예.
어.
대회 땐 광고 좀 끄고 해야지 이걸.
예.
예.
너무 철통같이 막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라운드는 이겨야 돼요. 진짜 또 십일 대 일이에요. 지면은. 아, 더크 또 가. 아유, 더크.
어, 이제 이게 냄새가!
더크! 자, 스파이크 드랍 그리고 두 명째 더블
아니,
이야, 더크 진짜
킬!
아유,
미친 거 아니에요, 더크.
더크 트리플입니다!
아니에요.
아니 진짜 더크 미치셨습니까?
그,
라, 지역 라이벌 매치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이렇게 패배하면 진짜 속상하죠 많이.
그쵸, 할 말 없는 거죠. 이제 라이벌 아니다. 딱지 좀 떼라.
아, 정말 유럽이 한 수 위라는 걸 보여주나요?
아,
크로니클이 끝나면서요.
와.
자, 진짜 구덩이 안에서 옹기종기 타이트하게 해봐야죠.
야, 보스터의 오늘 보스터의 오늘
아, Derrek.
어.
연막샷은
예, Derrek 이건 욕심이었으면, 아, 이건 진짜
그래도 긁으면서 이야,
어우, 이거 설치 설치 안 돼요.
아파.
프나틱.
아,
와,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시부즈 어떡하나요 이거.
아, 너무
와,
후반전 어떡하나요.
잘해요.
시부즈 십 대 일이에요 또.
진짜. 예. 그래서 독립 던져주고요.
아, 강설이 안 됩니다.
예.
백티는
아, 진짜 설치하기 진짜 힘드네요. 자, 그래도 약간 너무, 자, 그래도 이 점 이걸 위해서.
해야 돼요. 예.
어, 잠깐만요. 아우,
그런데 이거 나갈 때 조심해야겠죠? 연막으로 긁는 거.
일단 사 대 삼입니다.
어, 잠깐만, 알파이로. 아, 이거 졌어요.
그래서
아, 그래도
에이.
오.
크라이오가 잘 막았습니다.
에이.
보스터와 레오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그래도 그래도 일보 전진에 마무리해야죠. 이 점으로.
네. 대신에 총을 많이 살려야 되는 숙제는 있습니다.
네. 자, 바로
한 번 더!
에이,
트레이드가 됐고요.
오우!
설마 설마.
예.
이 대 일, 이 대 일. 아, 체력이 없습니다, 보스터.
이거 설마 그냥 나가서 쏘나요?
와, 보스.
오.
<laughs> 근데 시간까지 계산하면 근데 저기도 오래 보다 보면은 그렇죠.
<laughs>
이 층이랑 같이 봐야 되는 피로도 있는 자리여가지고.
네, 지나가요.
음.
어, 설치!
어, 그래도 이걸 크로니클이
Chronicle.
스파 떨어졌고,
아 근데 오.
Asuna 두 명 데려갑니다.
One enemy remaining.
아,
근데 보스터가 교환됐으면 안 됐는데 교환이 돼서 이건 좀 어렵겠는데요?
본대 쪽에 빨리 무너지다 보니까 내려가기도 애매하죠.
와,
오!
알파이어를
이러면 둘 이러면 둘 다 보긴 봤거든요?
오! 네.
그리고 프렌즈랑 클래식이라.
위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막 내려가는 타이밍도 이거 깔끔했기 때문에
아,
네, 크라이오가 프렌즈로 끝냅니다.
어우.
크라이오 뒤로 빠지면서요. 일단 위치는 예상이 됩니다. 위쪽에도 한 명 있어요.
긁어요. 나갈 때 조심해야 돼요. 오.
데레.
와. 근데 이거 좀 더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에, 둘도 뺏겼고요 지금.
네, 크라이오가 잡혔고
예, 좀 더 봐야 돼요.
그러면서 오!
어?
보스터 이 대입니다.
Player standing.
아, 하지만 알파예르, 예, 알파예르 혼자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알파이르가 총을 먹어야 되는데 총이 없어가지고
하지만 일단 안, 일단
하나 더 뺐어요. 나노스웜 빠졌어요.
나노스웜 벽을 앞으로 길게
사이트
근데
쳤죠.
안쪽까지는 꽤 깊게
예.
보스터의 위치가 oh my god.
들어왔습니다.
어, 퇴근했네요.
네.
잡았어요.
그리고 뒤쪽에서
아, 다행입니다.
아, 더크.
오!
하지만 위쪽에서의 교전에서의 패배합니다.
Derrek
크라이오가 도착.
이러면 이러면 설치해야죠. 예, 이러면 설치하고.
나구슬로 어쨌든 막아줬지만 피해망상 안 맞았어요.
아, 피해망상 애매하게 빠졌는데요. 아, 피해망상이.
알파이어를 그리고 연막사 긁혔습니다.
아, Derek이 잡힌 게 큽니다.
이거
네, 정면 대결. 그리고 Asuna 옐로 쪽 돌아가는 판단이긴 한데요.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교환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대 이입니다.
와, 저 영리하게.
와.
자, 이 대 이 알파예르까지 Asuna가
아, 와수나.
야!
잡아냅니다.
씹어주고 있거든요. 심지어 예.
동시에 뱅도 소리 내면서 갑니다.
어, 근데
그런데
얘네 안
지금
더블 아닌가요?
보인다. 근데 레오가
아, 크라이오 잡혔어요.
자, 구덩이 일단 올라갔어요.
네, 더크까지도 정리가 끝나긴 했습니다.
끊겼고요.
위에 뱅, 위에 뱅이에요.
이거 봤습니다.
아, 이걸 치면 안 돼요.
와!
레오가 이깁니다.
아, 교전.
레오가 이겼어요.
이러면 힘 실을 수 있죠. 사이트 안쪽으로.
아, 이거 기세 가져올 수 있는 연승이었는데 여기서 무너지나요?
Derek, Derek.
그래도 이게 체력 상황이 좋으니까.
Derek이 마무리.
근데 알파이르가 헤드라인 안 주고 시간 엄청 끌었어요.
아, 아 그래도 이게 정찰 영상 때문에
보스 쇼트입니다. 네, 위치 찍고 일단 잡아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알파예르 혼자 남아있는 상태.
자, 나노스웜!
나노숨 나노숨
나노스웜!
알파예르 혼자 남아있는 상태.
와!
stellar 혼자.
아,
아, 알파예르
아!
알파이르!
클러치입니다.
일찍 뚫리면은 수비 입장에서는 진짜 깨지거든요, 진영이.
한번 찍혔어요.
오, 잘 뚫었고요.
보스터가 잡혔습니다.
예.
자, 그런 사이에 A쪽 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더크가 분발해보지만
아, 잠깐만요.
음.
프나틱도, 프나틱도 갑자기 에임이 흔들리고.
레오까지 끝납니다.
아, 십일 대 오가 됐습니다.
차 전진 라인까지는 다 밀었습니다. 그래서 제트가요.
이미 들어와서 설치 끝났습니다.
자, 예, 보스터가
Asuna가 이대로 해체를 진행하고 있는데,
네, 구속은 됐는데 커버되는 자리여가지고 예,
네,
음.
<laughs>
<laughs>
그냥 이대로
응 해체, 어, 응
예, 오, 그래도 예.
네, 이대로 해체가 됐습니다.
해체, 예, 예, 봉쇄
해체하면 그만이야.
예.
쓰고 바로 해체.
입장에서도 이게 진입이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오멘이
아, 오퍼!
오퍼! 빗 맞았어요.
크게 도와줄 수가 없을 것 같고요.
더크가 이걸? 아니 왜 다시?
한 번 더!
어우, 크라이오
와!
아, 크라이오가 이거 붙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잡힙니다.
뱅에게 주고
예.
아, 이거 더크의
드리
총 바꾸는 거 바꾸고요.
오퍼가 킬을
오.
봐야 돼, 봐야 돼.
만들어내면서요. 이 대 이입니다.
Derrek이 더블 킬.
두 명씩 남아있는 양팀의 상황입니다.
이 대 이.
시간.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예, 이것 때문에
설치 진행 중. 사냥꾼의 분노.
사냥꾼의 분노 일단 반해체까지 해놓고요.
반해체했어요.
오.
아, 네, 반해체하고 가면은
아우, stellar 잡혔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Derrek 혼자 남아있는 상태.
근데 한 번 더 서로 조이죠.
충격 화살.
위아래서
네, 오는 거 잡고
어?
그래도 한 번 더.
왼쪽 측면 Leo 일단 침착합니다.
예. 시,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계산해야 돼.
자, 이걸 결국 레오가 가져옵니다.
어!
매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이고 있는데 킬조이가 어쨌든 미드 쪽에서 파고 들어가지고 뭐 해볼 생각인 것 같거든요.
어? 어?
다 쓸렸어요.
오?
잠깐만, 이거 무결점이면,
B쪽 들어오는 거 다 쓸렸습니다.
예.
아니 잠깐만, 이거 무결점이면 있어요. 뒤가 있어요. 이게 총이 떨구면 다음 라운드 돈이 없어서 프나틱에 유리했던 거지?
네, 프나틱도 자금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일단 무결점은 아닙니다.
어, 오히려 A는 버려라 얘들아. 속공 타이밍이다. A는 retake 하자는 생각이었고 더크가 해주면은 까우 더크!
예. 오, 이거 큰일 날 뻔했죠.
Oh my, oh my.
어, 근데 밟으였어요? 어, 근데 이거 나오다가
아우와와와와와.
예측이 가능했는데 일단
어, 근데 궁이 궁이 많이 빠져요.
사냥꾼의 분노?
그리고 데미지 너무 많이 긁혔는데요.
예.
프나틱.
가게에도 지금 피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거 총 어떡하죠?
그래서 보스터가 뭐라도 회방을 노볼. 어, 근데 이게 보스터가 잠깐만 여기 이겨버리면 보스터가
주방 쪽 크라이오와
에에에.
아 보스터가 이걸 해버리면
크라이오와 일 대일 보스터의 승리.
그러니까 알람봇의 위치가 이
어 이러면 이러면 빼고 못 가요.
가기 전에 잡아야죠.
이거를 오.
Asuna. 그래 부활 있습니다.
자, 근데 A 빨리 go, A go, A go.
예, 이거 빨리 뚫어놔야 됩니다.
예.
들어왔어요.
나노스웜.
더크 체력 팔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
이게 그나마 보스터 때문에 설치가 되는 거예요.
네. 어, 일단 내려와서
그래서 장벽꽃을 치면서
자, 스킬 피하려고.
예.
네, 더브나 있었는데
어?
와, 근데 쇼팅?
잡았어요.
Oh my.
Chronicle.
네.
설치, 설치, 설치! 시간, 시간,
레오가
설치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간!
레오가 레오가 측면에서
지금 시간
어, 시간 돼, 시간 돼, 시간 돼, 시간
다 때려잡고 있습니다.
일 초설 일 초설.
돼요! 시간 됐어요! 와, 이걸 설마!
그러면서 나오면서 알파예를 이거 슈퍼 세이버
팽혼자예요. 팽혼자예요.
아, 이거!
이거 못 봤는데요.
쇼트!
팽혼자인데 쇼티!
와, 프나틱.
쇼티로 둘을 데려갑니다. 더크가.
Oh my 쇼티.
이야, 결국에 위기일 때 해줬습니다.
아, 현대인의 필수품 쇼티로 끝냅니다.
알파예를. 에.